어, 지금 보시는 부도군은 청도 운문사 부도군입니다. 이 부도군은 운문사 경내로 들어가는 진입로에서 왼쪽으로 나 있는 내원암으로 올라가는 도로를 따라 올라가다 보면 왼쪽 편에 이와 같이 조성되어 있습니다. 아, 현재 에, 뭐 금파당, 성파당, 도봉당을 비롯해서 총 아홉 개의 부도와 일곱 개의 탑비가 비가 나란히 세워져 있는 조선 후기 부도와 비가 세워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어, 조선 후기에는 현재 이천오백여 기 이상의 부도가 남아 있는데요. 지역마다, 사찰마다 또는 장인마다 다양한 조형 기법과 양식의 부도가 건립되었습니다. 그리고 특정 지역의 특정 시기에 한해서 어떤 유행했던 양식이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. 어, 이 청도 운문사를 중심한 이 지역의 조선 후기에 건립된 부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양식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